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가져온 차 마이바흐입니다. 벤츠 마이바흐, 바로 S클래스죠. S 마이바흐 S580 4매틱입니다. 2022년에 4만 킬로. 네, 이렇게 좋은 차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차 마이바흐 잘 모릅니다. 그러나 판매는 가능합니다. 저보다도 고객님 이런 차를 아신 분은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이 차 있는 그대로 보시고 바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마이바흐 정말 갖고 싶은 차죠? S580입니다. 4매틱. 주행거리 짧고 색깔도 이쁘고 옵션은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죠. 증강현실의 A 헤드 디스플레이 등 수많은 옵션과 안전사양, 편의사양, 최고의 뽀대나는 차 벤츠 S클래스입니다. 자, 마이바흐를 보겠습니다. 2022년에 4만 킬로 warranty 연장되어 있는 마이바흐입니다. S클래스 S580입니다. 4매틱. 앞에 투톤으로 되어 있죠. 은색 투톤. 네, 마이바흐 휠부터가 틀리죠. 그리고 조명을 키면, 라이트 키면 조명이 왔다 갔다 하는 조명쇼도 볼 수, 레이저쇼를 볼 수 있죠. 디지털 HUD 램프 들어있고요. 앞에 그릴 마이바흐입니다. 굳이 제가 뭐뭐 있다라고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 차에 대한 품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만 보여드립니다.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이 차에 대해 아신 분들은 저보다 더 잘 알기 때문에 제가 괜히 어설프게 설명하면 네, 진짜 그건 볼품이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마이바흐를 보고 계십니다. 본네트. 자, 앞에 그릴 보셨죠? 휠입니다. 마이바흐 휠 S580을 보고 계십니다. 22인치 휠이고요. 펄 들어가 있는 검정색. 자, 앞문. 자, 그리고 도어 가드 필름 아시죠? 네, 손잡이 튀어나온 거. 뒷문입니다. 엄청 넓죠? 보신 그대로입니다. 우와, 대구를 연상케 하는 어마어마하게 넓죠? 바닥부터 시작해서 듀얼 모니터 기능, 뒤에 뒷좌석 커튼에 라이트도 불 쫙 하얗게 불 들어오죠? 목베개까지 마이바흐, 색깔도 이쁜 브라운색. 자, 여기 모니터 기능까지, 예, 이런 기능까지 다 됐죠. 그래서 모니터 기능에 시스템 기능까지 마이바흐 보고 계십니다. 여기에 옷걸이에 B 필라에 또 송풍구, 천정에 파노라마 선루프, 듀얼 선루프에 조명, 그리고 네, 이런 기능까지, 손잡이에 또 이런 기능까지, 지붕 천정에도 느낌 좋죠. 뭘 만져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보시면 보이시죠? 네. 탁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고. 자, 이런 기능. 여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자, 이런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기능. 오우, 그냥 뭘 만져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솔직히 몰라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자, 사이드 스텝에 마이바흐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휠 마찬가지로 상태 좋고요. 마이바흐 로고를 보고 계십니다. 뒤입니다. S580 4매틱 2022년에 4만 킬로 보고 계십니다. 투톤에 뒤에 범퍼, 그릴. 자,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기능 엄청 넓죠? 스포츠, 야외, 다목적 기능의 다기능, 쾌적한 공간, 바로 마이바흐 트렁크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coughs> 자, 조속도 보겠습니다. 마이바흐 가솔린. 자, 뒤쪽 휠 좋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어보면 똑같습니다. 양쪽. 와, 웬만한 작은 침대가 놓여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봤습니다. 흠이 있을 수가 없죠. 있어서도 안 되고요. 저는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이 차는 역시 말이 안 나옵니다. 너무 좋아서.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보신 것처럼 이렇게 목베개까지 잘 되고 있고요. 잘 되어 있죠. 도어 트림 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기능, 라이트 기능, 오디오 기능, 손잡이, 트렁크 기능 되어 있죠. 마이바흐 오토 파킹, 핸들 열선, 핸들 조작 기능까지. 자, 전면 유리 당연히 썬팅 잘 되어 있죠. 네, 그리고 블랙박스, 대시보드도 이렇게 좋습니다. 헤드업, 증강현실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일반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레벨가 틀립니다. 화면도 틀리지만 앞에 나오는 게 틀립니다. 자, 조수석 도어 트림 쭉 오면서 자, 하이패스 단말기 안에 있죠. 메모리 매뉴얼 책자 그대로 있고요. 쭉 오면서 송풍구가 예전에 동글동글하게 여기 있었는데 아예 바뀌었죠. 여기 보시면 라디오 기능, 미디어 기능, 뭐 정보 설정이랄지 이런 거 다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터치, 네, 보조장치 이런 거 다 할 수가 있고요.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다 이런 거 다 조작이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 기능, 네, 다 볼 수 있습니다. 할 때마다 막 뭐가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됐습니다. 이런 기능까지 다 돼 있고요. 자, 장치 연결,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보셨죠? 자, 비상등. 소리가 납니다. 비상등을 켰는데 소리가 나네요.
하이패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자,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했을 때 이렇게 around view 기능, 증강현실의 around view 기능, 전방 카메라 기능까지 좋고요. 자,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에, 네, 키도 이쁘죠? 정말 키 이쁩니다. 자, 조석 의자 바닥도 깨끗하고요. 뒷좌석 이렇게 좀 넓고 좋습니다. 썬루프 기능, 터치죠, 터치. 지금 기존 것은 계속 누른 뭐가 당긴다 그러면 스위치식으로 당긴다 그러면 지금은 터치 기능이고요. 주행거리입니다. 네, 4만 킬로. 네, 자, 그리고 여기에 다양한 안전사양 편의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핸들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이 차에 너무 좋아서 설명을 못할 정도로 괜히, 네, 아는 척 했다간 큰일 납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차를 보셨습니다. 마이바흐 S580 4매틱입니다. 벤츠 S클래스를 보셨습니다. S580 마이바흐 S580 마이바흐 S580 2022년에 4만 킬로 무사고 차량, warranty 연장되어 있는 차죠. warranty가 연장되어 있기 때문에 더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는 좋은 차입니다. 마이바흐 S580 빨리 구입하십시오. 저는 이 차 모르지만 이 차를 아신 분들은 더보다 잘 알죠. 박사님 구입하십시오.